사실 뭐해? 왜 집에 왔는데 옷 안 갈아입어?
나 할 게 있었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는 우리, 우리 애기 옷입니다.
이거 어, 어디서 났어?
이번에 마녀가 왔잖아, 한국에.
음,
그래서 나 마녀한테 부탁했어.
음. 아, 이거 그거잖아.
사실,
근데 그 사샤가 입던 옷.
맞아.
그치? 아, 아, 음, 음, 음.
이거는 사실 제 옷입니다. 우리 너랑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이제는 애기 생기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어, 맞아, 맞아.
그치, 이제 나이도 나는 구십팔 년생인데 지금 스물여섯 살이지. 나는.
음, 여덟?
너는 스물여덟. 나 스물여덟.
그치.
이제는 사실 나이가 더 괜찮고, 그치, 마음도 준비했는데, 그래서 애기 생기면 이거,
음, 음. 나 기억나. 이거 사샤 입었던 거.
어, 나중에, 나중에 사진.
이거 엄청 어릴 때 입었던 거잖아. 사진도 있잖아.
그래서,
어. 아, 이거 진짜 바냐가 가져와줬구나.
응.
바냐가 이번에 그거잖아. 이거 옷도 가져와주고, 사샤 어릴 때 영상도 그 비디오 테이프 그거 해갖고 가져와서.
어, 맞아. 그것도 보여주는데, 봐봐.
음.
이거는.
아, 근데 나는, 나는 물론 이제 애기가 아직 없어서 모르겠지만 한국에도 막 이렇게 막 귀여운 거를 파나?
아닌데? 요즘 약간 베이지, 베이지 트렌드.
아니다. 귀여운 옷은 마- 많은데 약간 좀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음.
좀 이거랑 느낌이 달라. 내가 생각했던 거.
이거는 구십 년.
음, <laughs> 아, 이렇게 귀엽냐, 근데 옷이.
그치. 그래서 나 지금 이거 다 정리하고.
Железные твои завязочки. Ну все, все, все. Завязочки. Тюп, тюп, тюп. Пошли к маме, пошли ножкой. Топ. Еще ножкой. Топ. Еще. Топ. Еще.
약간 애기 옷이라 그런지 우리 우리 강아지들이 입는 옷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사이즈가. <laughs> 얘네도 이거 이런 거 입잖아.
맞아. 이거 엄마가 진짜 이십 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모였고.
어, 일부러 모은 거잖아. 아껴 좀 잘 보관해두고 사샤 애기 낳으면 나중에 줄라고.
음. 음, 맞아. 그래서 이 사진 보면 이거, 이거, 클로이씨.
어, 아, 이거 이거구나.
이거는, 이거.
음, 이게 이거.
이거고, 음,
아, 이거는 진짜 진짜 어릴 때다. 완전 몇 몇 몇 달 아니야?
음,
몇 개월 된 거?
음, 잠깐만.
아닌가? 날짜가 있어? 구십구 년 구 일.
그럼 나 딱 일 년이야. 한 살, 한 살.
와, 어, 그러면은 잠깐만. 구십구 년에 이거 입고 찍었으니까 이십오 년, 딱 이십오 년 진짜 된 거네.
한 살. 거의 한 살. 맞아.
와.
역시 이십오 년이야. 파란색도 있었는데 아마 없네.
파란색. <laughs> 근데 이게- 아니 이거 아 사실 내 애기 때는 더 못생겨서 이런 말 아 이거 텔레토비 그거 아니야?
<laughs> 아, 모자, 모자 봐, 모자. 나 아직도 봐봐.
머리가 엄청 작아갖고 이게 아직도 들어가냐?
봐봐. 이렇게.
어.
나쁘지 않지.
<laughs>
이거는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내 머리에도 안 들어간다.
Oh my god.
이십오 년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이십 년 나는, 나 지금 스물,
그러니까 사샤가 이거 한, 한두 살 때 입은 거잖아.
거의 서른.
이십오 년 거의 되는 거지, 이게. 근데, 와, 어머니가 너무 이거 잘 보관해 주셔갖고,
맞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뭐,
아, Hello!
어,
이거, 이것도 있는데, 봐봐.
음.
원피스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아.
와, 아, 근데 나는 진짜 좀, 이 느낌이 새로울 것 같아. 나는 이제 사샤 그래도 어릴 때 사진 봤잖아. 그래서 사샤 어릴 때 막 이런 거 입었던 걸 다 아는데, 이제 나중에, 아, 근데 우리 아들, 아들이면 어떡해?
음, 음.
<laughs> 나중에. 이거 사샤 건데 다 딸,
아들이면은
그래도 입혀. 나는,
사, 사진이라도 찍어야지.
그치. 어, 입혀서,
입고, 아, 똑같, 똑같, 똑같.
<laughs> 뭐래.
사진 똑같이 나처럼 찍어야 돼.
응.
나는 애기 사진 있잖아.
아, 그니까.
약간 똑같은, 어, 어.
똑같은 포즈, 똑같은 옷. 근데 이거는 약간 사진으로 남기면은 재밌잖아.
그치.
그래서,
그리고 어차피 메모리야. 이거 이 옷이 제 옷이고, 어머니, 어머니가 어떻게 열심히 뭐 다 모였고, 관리도 하고.
음, 음. 그러게. 어머니가 보셨으면 얼마나 웃었을까. 그치?
그때 얘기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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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영상도 찍었잖아. 우리 애기 생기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항상 물어봐. 아니, 그래서 애기가 언제 생기냐.
그치.
근데 이거는 사실 뭐 하고 싶어도 애기가 바로 안 생겨.
그치. 이제 근데 진짜로 나도 몰랐지만, 이게 뭐, 아, 이제 애기 생길 때 됐네 해서, 아, 그래!
어, 다들 몰라.
하면 뿅 생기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많은 이제, 어, 음,
응, 맞아. 보통 일 년? 일 년 정도 걸리고, 근데 지금 제 친구들 중에 한 명은 삼 년, 삼 년 후에 아기가 생기고, 한 명은 이 년, 한 명은 팔 개월, 그리고 한 명은 이미 삼 년 동안 계속 해, 뭐 해보고 있는데 아기가 안 생겨요.
삼 년? 와, 맞아. 음. 아, 근데 이게 건강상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약간 운도 있는 것 같아.
그냥, 그냥, 맞아.
운, 약간 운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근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뭐, 나 준비됐어 하면 애기가 뻥, 생- 뿅 생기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운이 좋, 어,
음, 그치. 좀 시간, 시간 좀 걸리고, 그래서 저희가 아직 임신도 아니고, 그냥 마음,
음. 아, 근데 우리 벌써 정신없는데 지금 얘네 뭐지?
<laughs> 아, 내 옷이야.
와, 진짜. <laughs> 아, 너네 우리 애기 생기면은 어른 돼야 돼.
얘들아, 안 돼. 여기 놀면 안 돼.
너네가 선배야. 인생 선배. 어?
와,
럭키. 아, 너 이거 이제 빼. <laughs> 일로 와, 럭키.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네, 그래서 사샤 어머니가 진짜 이렇게 잘 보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사샤도 기분 좋지? 어?
이런 거 있으니까
음, 우리도 이제 애기 생기면은 좋은 추억이야, 진짜로.
이렇게 사진도 찍고.
Two hours later.
우리 이거 사러 온 거 아닌 것 같은데 왜 이상한 걸 보고 계시죠? 다른 애기 거 사러 왔는데.
그래, 찾아야지.
이거?
뭐 이런 거? 다들 너무 커?
아니야, 근데 괜찮아. 공간 있으니까.
그지?
응.
이거
여기다가 보관하고
아, 근데 나 약간 예쁜 박스 사고 싶어. 약간 응.
예쁜 거?
저거 가볼까?
가보자.
아니면 이런 거 몇 개. 사봐.
이거 다 들어가나?
아니, 몇 개 사야지.
어, 근데 이건 너무 몇 개 하면 너무 불편해. 뚜껑이 없는데.
음.
근데 그래도 사이즈는 딱 맞는데? 귀엽고 깔끔하고 좀 커, 근데.
어?
옷이 아까 보니까 어, 아, 근데 아, 압축.
이런 거. 약간 비닐 같은 거. 이건 쓰자, 지금.
Two thousand years later.
자, 이제 옷을 하나하나 정리해서 음, 음.
음. 왜냐면 먼지, 먼지 때문에 엄마처럼. 어.
왜 내 생각에는 우리, 우리 딸은 이거를 갖지 못할 거야, 아마. <laughs> 다음 generation까지는 안 갈 것 같아.
음, 다음 generation까지 못 가.
음, 음.
와, 레전드. 어떻게, 어떻게 귀엽다.
그리고 이 박스는 우리 애가 생겨서 나올 때까지 아무도 오픈하지 않습니다.
일 때까지 미래 애기 위해서 준비한 옷.
그래.
엄마의 옷.
그래. 애기, 애기 준비 끝!
<laughs>
<laughs>
아니야. 훨씬 더 많이 준비해야 되는데.
いただきます。ラブラブ。ダンスダンス。ラブラブ。ダンスダンス。